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재토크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재테크를 해서 부를 키워가다 보면요, 어느 순간 다른 사람들이 인정할 때도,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큰 부를 만들었다라는 수준에 도달하는 어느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부가 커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경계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지만, 본인 스스로 마음속에서 피어날 수 있는 오만함이라는 마음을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많은 성공한 분들을 만나보았을 때, 그분들 사이에서 오만이라는 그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제 토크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혹 이제 어떤 재벌들의 막장 행태, 갑질, 이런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오기도 하고, 또는 TV 드라마에서 부자나 또는 성공한 사람이 사람들에게 나쁜 행동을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나오기도 합니다만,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성공한 사람들은 뭐랄까 좀 오만하고 갑질하고 이러한 모습이다라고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하지만 앞서 언급드린 대로 부를 키워가는 과정에서 예상외로 이 오만이라는 마음을 마음속에서 버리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고, 실제 성공하신 분들 중에 상당수는 오히려 겸손하고 어떤 뭐랄까 오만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가 우연치 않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성공한 중견기업의 대표님과 식사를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중견기업의 큰 회사의 대표님이니까 또 기분 좋게 제가 이야기 드리려고 좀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회사를 이렇게 키우시고 직원들에게 이렇게 월급을 만들어 주실 수 있을 정도로 회사를 키워 놓으셨으니 뿌듯하시겠어요. 제 딴에서는 기분 좋으시라고 했던 얘기인데, 그런데 그분이 저에게 한 얘기가 저에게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렇게 내 자신이 생각하면 그건 오만입니다 라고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자, 회사는 내가 키운 것이 아니고 내 직원들이 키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듣고 질문을 그렇게 했던 제 자신도 쑥스러워졌습니다.
자, 생각외로 성공을 가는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중간에 이제 자만심에 빠질 수도 있고 또는 오만함에 빠질 수도 있는데, 이 성공하는 과정에서 단계 단계마다 그런 마음을 없애버리시는 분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오히려 오만한 이런 마음을 남기게 되면은, 자, 몇 해 전 모 대기업 일가가 보여줬던 막장 드라마 같은 그러한 행태가 나타나면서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그 회사에 또는 그 사람들에게 신뢰를 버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동안 쌓았던 부가 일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부를 만들어가고 쌓아가게 될수록 겸손해지시기를 부탁 당부 드립니다. 예, 저 자신도 부를 쌓아가는 과정에서 겸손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쌓아나가기 때문에 아직도 갈 길은 멀을 수도 있겠지만, 자, 점점 이 쌓아가는 과정에서 보다 보면은 주변 지인들보다 부의 크기가 커가는 것을 실감할 수가 있어요. 자, 그것도 우리 애청자님들도 조금씩 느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 부가 좀 쌓였다고 해서 사람들에게 스스로 잘난 척하고 마치 큰 계급을 얻은 것 마냥 으스대는, 오만함과 겸손함이, 오만에 빠지고 겸손함이 없는 그런 상황에 마주하게 되면요, 점점 사람들은 그 사람들로부터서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멀어지게 되면요, 자, 어느 순간 내가 부를 쌓아갔을 때 많은 사람들의 작은 응원, 응원 하나하나가 내 부를 만들어 왔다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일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도 있고 천천히 그 큰 산에서 내려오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부를 키워갈수록 겸손해야 된다라는 부분은 계속 강조드리는 바입니다. 자, 앞서서 이제 어떤 중견 기업의 대표님 사례를 이야기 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많은 성공한 분들이 겸손하거나 또는 오만한 마음이 전혀 없는 그러한 경우를 많이 저는 보아왔습니다. 자, 우연히 어떤 성공한 대기업에서 성공한 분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 그때 이제 우연히 타고 오신 차를 봤더니 이제 기사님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 차 안에 계신 전속 기사님한테 자, 그때 만났던 성공한 분들이 하셨던 말씀, 하셨던 태도는 저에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는 기사님들한테 좀 반말하고 또는 뭐 좀 쉽게 대하고 그럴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일일이 존칭을 붙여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개 기사님, 좀 오래 기다리셔야 할 것 같으니까 좀 힘드시겠지만 어떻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든가, 혹은 뭐 먼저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라든가, 그 말씀 하나하나를 존칭을 붙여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쓱 봤더니 기사님이 성공하셨던 그분보다도 나이차가 많이 어리신 그런 기사님이신데도 존칭을 붙이시는 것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 어떻게 본다면 그렇게 겸손한 마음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성공하시는 과정에서 내 편이 계속 남아있는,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로 모이는 그러한 시너지 효과가 발생되면서 계속 부를 키워가는 그러한 힘이 만들어지셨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제 토크 영상을 보시면서 미래에 난 부자가 될 거야 라는 그 마음가짐을 강하게 가지고 계시리라, 다져가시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나중에 어느 날이 되면 여러분도 분명 남들이 인정하기에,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가 인정하기에 부자가 되시는 그날이 절대 찾아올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절대로 오만해지지 마시길, 이 점을 강조, 강조 드립니다. 자, 저의 재토크를 오랫동안 보아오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뭐 방법적인 측면에서의 재테크도 있지만 심리적인 측면, 본인 마음 수양 측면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 마음을 수양하거나 이런 부분도 재테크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 과정에서 오만해지지 않도록 스스로 단속하고 노력하는 것은 부를 쌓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절대로 부를 만드는 게 내 스스로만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것은 오만입니다. 혼자만이 만드는 게 아니고, 자, 차근차근 많은 사람들의 도움 속에서 부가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의, 여러분들을 조금이라도 도와주셨던 분들의 그 감사함을 오만한 마음으로 무시하시면 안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재산이 커지게 되면요, 그게 이제 어떤 계급이 된다던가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재산이 커져봐도 삶이 조금 더 편해지는 것 뿐이죠. 계급까지 상승했다고 생각하면 오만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자, 그래서 부가 커져갈수록 스스로 마음을 더 강하게 겸손해질 수 있도록 단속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부자가 되었을 때 숫자상의 부자가 아닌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숫자상의 부자뿐만 아니고 인격적인 부자도 모두 이루시리라 믿겠습니다. 자, 오늘 이성수의 재토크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주변에 공유해 주시는 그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주에도 재토크 재밌는 주제로 준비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대략 한 4주 정도 뒤에는 이성수의 재토크 시즌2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2013년부터 해서 재토크가 시작이 됐고, 칼럼으로 시작됐고, 재토크 영상이 이제 작년 정도였던가요? 시작이 됐는데, 재토크 칼럼 자체가 2020년 들어서 시즌2로 넘어왔어요. 대략 4주 후에 제가 재토크 영상으로도 준비를 할 테니까요. 계속 이어보시면서 나의 재테크에 아주 중요한 기준으로 삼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